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이 세상에는 크게 두 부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바로 인본주의자와 신본주의자입니다. 여기에는 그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인본주의자는 말 그대로 모든 판단과 결정을 자기 자신에게 근거를 두고 내리는 사람입니다. 반면 신본주의자는 말 그대로 모든 판단과 결정을 하나님께 근거를 두고 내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함께 연합하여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려 죽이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오늘 본문 이전에 이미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과 권위에 대한 논쟁을 벌였다가 참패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작전을 구상해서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고 시도했지요. 여기 책 잡는다는 말을 헬라어 원문 성경으로 보면 아그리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의미는 물고기를 잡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투망이나 족대로 물고기를 잡듯이 말로 함정을 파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예수님을 잡는 일에 함께 협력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헤롯당은 결코 함께 연합할 수 없는 집단이었습니다. 물과 기름이 절대 섞이지 않는 것처럼 바리새인과 헤롯당은 결코 섞일 수 없는 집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은 민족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이었고 헤롯당은 친로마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은 매우 종교적인 사람들이었고 헤롯당은 매우 세속적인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경멸하고 멸시하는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일에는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의기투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집단이 함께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시험하는 질문을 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그렇다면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경멸하고 멸시했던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왜 예수님을 잡는 일에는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협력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을 제거하는 일이 바리새인에게도 유익했고 헤롯당에게도 유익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이해 득실과 잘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대중적인 인기가 높아지자 율법과 성전을 중심으로 자기들이 쥐고 있던 이권과 권력이 위협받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헤롯 땅 역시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계보를 잇는 선지자라는 것에 대한 부담이 컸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헤롯의 잘못을 공개적으로 지적하면서 왕권이 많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예수도 헤롯의 왕권에 도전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바리새인이나 헤롯 땅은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전혀 다른 색깔의 옷을 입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제거했을 때 자기들이 얻게 될 이득만큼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죽이는 일에 함께 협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서두에서 이 세상에는 딱 두 부류의 사람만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인본주의자와 신본주의자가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인본주의자가 세상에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 있는 인본주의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자기 이해 득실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을 판단하고 취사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신본주의 신앙을 가진 성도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명령하셨는지에 대해서 따지거나 반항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고 정하신 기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있는 인본주의자는 따지고 반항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그 선악과를 굳이 먹지 못하게 하셨느냐고 따집니다. 왜 사람을 함정에 빠뜨려 죄를 짓게 만들었느냐고 반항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인본주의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입장과 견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신본주의 신앙을 가진 성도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고 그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구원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있는 인본주의자는 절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최고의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차지하고 있는 하나님 자리를 다 포기하고 싶지 않고 세상에서 즐기는 죄의 낙을 다 버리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충 신앙생활의 흉내만 내면서 참된 순종을 거부합니다. 이처럼 교회 안에도 인본주의자와 신본주의자가 분명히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바리새인이 헤롯당과 함께 협력하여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모습과 비슷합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은 가장 경건한 사람들로 보였고 율법에 열심 내는 사람들로 보였고 가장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가장 세속적이고 무신론적인 헤롯 당과 협력하여 예수님을 대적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리새인이나 헤롯 당이나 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에는 별 관심이 없었고 그저 자기들의 이해득실에만 관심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인들 가운데는 겉으로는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에는 별 관심이 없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철저히 자기 이해득실을 따라 종교 생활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바로 그런 분들이 교회 안에 있는 인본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주일날 별 스케줄이 없으면 주일 예배에 출석합니다. 그러나 결혼식이 있거나 놀러 갈 일이 있거나 돈 벌 일이 생기면 여지없이 주일 예배를 빠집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을 쉽게 무너뜨립니다. 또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 계명도 내 마음대로 적당하게 타협해서 드리거나 생활이 힘들고 어려우면 아예 무시하고 드리지 않습니다. 말라기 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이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을 내 욕심과 사정과 편리함에 따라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라고 주신 가장 기본적인 주일 성수 계명과 십일조 계명조차 불순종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밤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부르시고 심판대 앞에 세우신다면 여러분의 영혼은 인본주의자로 드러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신본주의자로 드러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의 정체는 이해득실을 따라 신앙생활한 사람으로 드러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을 따라 신앙생활한 사람으로 드러날 것 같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기왕 신앙생활하는 거 이해득실을 따라 신앙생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을 따라 신앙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처럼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속으로는 인본주의자로 사는 위선자가 아니라 진실한 신본주의자로 살아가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